이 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부요, 믿음의 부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부하다라고 하는 것은 더 많은 것을 소유했을 때 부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무조건 많이 가졌다고 해서 부한 것만 아니고 부한 것을 많이 가져야 부한 것이지, 그 반대되는 것이 많을 때는 도리어 더 해가 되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서 믿음의 그러한 넘치는 복, 믿음의 부유함에 이르기 위해서는 우리 믿음 창고에 채워야 될 것이 있고 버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점점 증가해야 될 것이 있고 감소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럼 무엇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부요를 이룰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게 되면, 먼저는 육의 만족을 감수하는 것이 이 믿음의 부요를 이루는 길입니다. 이 땅의 것이 우리 가운데 가득 있으면 이것은 부채가 많은 것과도 같아가지고 많으면 많을수록 이것이 우리에게 큰 짐이 되는 겁니다. 육의 만족이 우리 가운데 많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세상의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있을지 몰라도 우리 믿음 안에서의 만족과 믿음의 부요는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에서는 너희가 이 세상의 것으로 땅의 것으로 즐거워하고 만족하지 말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원래 보면 24절에서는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여러 가지 보화들, 오빌의 금 그러면 그 당시 가장 좋은 평가를 받던 그런 금입니다. 사람들이 이 땅에 살면서 여러 가지 보화들, 여러 가지 금덩어리들, 이게 없어서 문제지 그것을 얻으려고 사람들이 마음을 다한다는 겁니다. 또 그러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충만할 때 그것으로 만족을 삼고 인생의 성공 여부를 판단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물론 우리 육신의 삶 가운데서 이러한 물질적인 필요와 세상의 것들의 그러한 기본적인 그러한 욕구들을 우리가 무시하며 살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땅에 속한 것들이 우리가 추구할 만한 그러한 보화가 되어서 그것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을 성경은 지금 금하고 있다는 겁니다. 비록 우리 가운데 필요하고 유용한 것이라도 그것을 우리 마음 가운데 중심으로 여기지 말고 그런 것들은 마치 돌과도 같이 여기라. 티끌과도 같이 여기라. 티끌이나 돌 모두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또 때로는 필요한 것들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티끌과 같은 것은 참으로 보잘것없는 다른 눈에 보이는 큰 것에 비해서는 보이지 않는 것이고, 돌이라고 하는 것도 이런 것이 집을 짓는 데 쓰임을 받거나 아니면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쓰임받지 않는 그냥 돌이라 그러면 가치가 있지 않다는 겁니다. 존재는 하지만 그 자체로서의 의미는 없다. 우리 육신의 삶 가운데서 여러 가지 세상에 속한 것들과 육의 만족함, 육의 풍성한 것들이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은 점점 쌓여져가는 빚과도 같기 때문에 그걸 다 갚아내지 아니하면 우리 영혼의 만족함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이 세상에 속한 것으로서 우리의 만족과 즐거움과 궁극의 목적으로 삼지 말고 그런 것들은 점점 줄여나가고 감소가 되어야 됩니다. 상대적으로 이런 것들이 감소되는 것은 그냥 되는 게 아니고 무엇인가 우리 마음속을 더 많이 차지하는 것들이 있어야지만 이러한 속된 것들이 줄어드는 겁니다. 이런 육의 만족을 줄여나감과 동시에 우리는 영의 만족을 더욱 채워가야 됩니다. 성령의 소욕은 점점 증가하고 육체의 소욕은 점점 감소해 나갈 때 그것이 믿음의 부유함에 이르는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구할 만한 그런 보화는 땅에 속한 은금과 오빌의 금과도 같이 세상이 좋아하는 것으로서 우리의 마음을 채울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보화를 삼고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고귀한 은전을 삼으라고 지금 권하고 있습니다. 25절에서 그리하면 전능자가 내 보화가 되시며 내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세상에 있는 것을 티끌과도 같이 여기고 사람들이 다 흠모하는 그런 오빌의 금을 돌과도 같이 여기면 그러면 전능자가 내 보화가 될 것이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시고 들어와 주시고 그러면 그 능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러한 만족과 그러한 보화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화가 되신다. 그 하나님 우리에게 고귀한 은이 되어주신다. 그럼 이거를 버릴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 마음의 지갑을 열고 여기에 세속된 것들은 다 내어버리시고 땅으로 만족하려고 하던 것들은 하나씩 버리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보화를 삼고 그 하나님 우리의 고귀한 은이 되시도록 우리 안에 채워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우리의 보화로 알고 우리의 고귀한 은전으로 삼고 나가는 자들은 우리의 만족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26절에서 이에 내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하나님으로 충만함을 채운 사람들은 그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가 있고 하나님께로 얼굴을 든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 안에서 만족함을 누린다 그 얘기입니다. 얼굴을 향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나머지 모든 행실들이 또한 거기를 따라간다는 것인데 능하신 하나님께로 얼굴을 돌렸다. 그 하나님을 찾는 것이고 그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것이며 그 안에서의 즐거움과 만족을 누리는 겁니다. 이 땅 가운데서 우리에게 즐거움과 만족을 줄 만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이 분명하나 이제 우리가 좀 그러한 것들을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몸에 붙어있는 여러 가지 휴지 조각들, 그런 것들은 떼어버리고 참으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할 만한 그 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품에서 나오고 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귀한 은금이 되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지불할 값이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비록 세상의 보화는 줄고 오빌의 금은 없을지라도 하나님 안에서의 그런 만족과 즐거움을 누린다는 겁니다. 이것이 참된 부요입니다.
믿음 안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세상의 것도 없는데 하나님을 향한 믿음까지 없다. 정말 그건 비참한 것입니다. 비록 땅의 것은 우리가 졸할지라도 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소유가 되시고 우리의 품 안에서 언제든지 꺼낼 수 있는, 하나님으로 지불할 수 있는 그런 전능자가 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의 만족과 기쁨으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 주머니가 하나님으로 든든하며 언제든 풀어야 할 문제가 있고 계산해야 될 것이 있을 때 하나님, 능하신 하나님으로 꺼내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하여 그에게 간구하고 그를 기뻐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